자, 센 거 들어갑니다. 센 거. 자, 임계로 크게 외쳐주셔야 됩니다. 울릉도와 독도 사이에 있는 섬 이름. 임계! 뭐라고요? 조도입니다. 네, 요거, 예. 자, 울릉도와 독도 사이에 있는 섬 이름은 뭐라고? 아, 크게 시작! 독도! 조도. 이때 한번 욕해야지, 언제? 뭐라고? 조도입니다. 여자들이 더 좋아하네. 울릉도와 독도 사이에 있는 섬 이름은 조도입니다. 자, 문제 들어갑니다. 정답을 맞추면 양옆에 손 들고 나오시면 됩니다. 문제 들어갑니다. 울릉도 주소는 경상북도 울릉군 남면도도 일 번지죠? 조도의 주소는 어딜까요?
독도!
정답! 뭐래? 일 번지? 자, 임계! 아, 재미없어요. 네. 구멍? 구멍은 뭐야? 조도의 주소! 자, 임계. 가랭이. 가랭이. 자, 힌트 드릴게요. 히, 힌트 드릴게요. 아, 흥분하지 마. 정답. 자, 조도의 주소입니다. 맨 끝에만 맞춰주시면 돼요. 경상북도 울릉군 만지면 정답! 정답! 여기! 모자 쓰신 분, 모자 쓰신 분! 커지리. 커지리. 그게 작년도의 정답입니다. 자, 정답! 경상북도 울릉군 만지면! 수구리! 수구리! 그렇지, 수구리일 때가 됐지. 아닙니다. 자, 정답! 노란옷! 커지리 했잖아! 여기, 여기! 서리! 아닙니다. 셉니다. 아주 셉니다. 자, 경상북도 울릉군 만지면! 뭐래? 커지리? 갈길이?
갈길이.
아, 갈길이. 아, 만지면 갈, 아, 그게 사투리인가요? 만지면 싸리. 정답입니다. 자, 두 분, 예, 손잡고 나오세요. 네. 자, 차려. 이게 뭐 좋은 거 맞춘 건지 되게 기뻐합니다. 네. 한 번 더 나오세요, 한 번. 네. 네. 자, 차렷. 자, 어, 아는 것입니다. 경상, 아, 조도의 주소입니다. 경상북도 울릉군 만지면 싸리.
자, 세 분, 세 분은 현장에 도착해서 제게 오시면 상품 챙겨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싸리 그러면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액션. 예. 자, 저도의 주소입니다. 경상북도 울릉군 남면도도 일 번지가 아니라 경상북도 만지면 오케이, 축하드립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